안녕하세요. 일 학년 사회 스물한 번째 디딤 영상 시간입니다. 자, 오늘은 국제분업 및 무역의 필요성과 그 영향이라는 주제로 교과서 백오십육 쪽, 학습지 칠십일 쪽부터의 내용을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학습지는 선생님이 인쇄를 맡겨서, 어, 학교 정문이라든지 이런 곳에 배-, 비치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인쇄가 되는 대로 이 알림을 통해서 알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국제분업과 무역이란 무엇일까? 자, 요 내용에 대해서 공부하는데, 자, 이 단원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될 것이 무역의 의미, 뭐, 그 다음에, 어, 무역이 왜 중요한지, 필요성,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는데, 특히 이 절대 우위와 비교 우위, 요 개념을, 어, 자기 걸로 꼭 만들고, 그 관련된 문제, 문제들도 꼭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무역이 갖는 긍정적인 영향과 부정적인 영향에 대해서 잘 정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자, 국제분업과 무역이 뭔지 공부하도록 하겠, 할게요. 자, 먼저 무역은, 어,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모든 물건을 만들 수도 있겠지만은 우리가 잘 만드는 물건도 있고 못 만드는 물건도 있겠죠. 만들 수 있더라도 비용이 굉장히 많이 들겠죠. 그래서 우리나라에게 유리한 물건들을 만들어서 다른 나라와, 어, 교환할 수 있다면은 그것이 굉장히 이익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 같고, 무역이라는 것은 각 나라가 자신들이 생산한 상품이나 서비스, 단순히 상품뿐만 아니라 서비스도, 서비스, 어, 우리에게 어떤 유용한, 유용한 어떤 그 사람의 그 손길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서비스. 어, 서비스를 다른 사람, 나라와 사고 파는 국제 거래를 무역이라고 하고, 무역을 통해 자국 내에 부족한 자원이라든지 재화라든지 서비스 이런 것들을 다른 나라와 주, 주고받게 되겠죠. 그래서 이 무역은 뭘로 이루어질까요? 우리가 다른 나라에 파는 거는 수출, 사는 거는 수입이라고 하죠. 그래서 수출과 수입으로 이루어진다. 무역은 수출과 수입 이 두 개를 합쳐서 무역액으로 되겠죠. 수출액과 무역액을 합쳐서, 어, 수입액을 합쳐서 무역액이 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예, 예전에는 재화라든지 자원 위주의 국제거래가 대부분을 차지했지만은 오늘날에는 이것뿐만 아니라 기술이라든지 또는 서비스 분야 이렇게 다양하게 거래되고 있고, 그다음에 노동력의 이동과 자본의 거래도, 어, 규모가 점차 커지고 있다. 자, 외국인 노동자들이 우리나라에 많이 들어와서 일하고 있죠. 자, 이런 부분들 얘기하는 거고, 그다음에 우리나라에 투자하는 외국인 투자자들의 비중이 굉장히 높죠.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도 외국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죠. 자, 이렇게 자본 거래도, 어, 규모가 점차 커지고 있고, 이렇게 다양한 형태로, 어, 어떤 무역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국제분업이라는 건 무엇일까?
각 나라가 무역에 유리한 것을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특화하여 생산하는 거. 그래서 각각 유리한 것을 만들어서 어, 상대적으로 유리한 걸 만들어서 또는 절대적으로 유리한 걸 만들어서 그거를 다른 나라와 교역을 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국제 분업이 이루어진다. 각 나라가 잘 만들 수 있는 것들이 각각 다 다르죠. 그래서 국제 분업이 이루어지는 거고, 각 나라가 자기들에게 유리해서 잘 만들 수 있는 것을 만들게 되는 거죠. 자, 그거를 특화라고 얘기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한 나라가 다른 나라보다 잘 만들 수 있는 것을 집중적으로 생산하여 수출하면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겠죠. 자, 그런 것을 특화라고 하고, 생산의 모든 과정을 여러 전문 부분으로 나눠 분담하여 이를 완성시키는 생산 방식이 분업이라고 하면은, 특화라는 것은 각자 잘하는 일 또는 자원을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일에 전념하는 거. 우리가 이거를 세자로 얘기하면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바로 전문화라는 개념과 관련이 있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특화하여 생산한 후 거래하면 자급자족, 혼자 모든 걸 만들어서 쓰는 것보다는 어, 이익이 발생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어, 바로 그, 그 이익이 바로 무역을 통한 이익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국제 분업과 무역이 바-, 필요한 이유는 무엇일까? 이렇게 했는데, 자, 왜 필요할까요? 바로 자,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자국에서 얻기 힘든 상품을 다른 나라에서 얻을 수 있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에서 먹기 힘든 열대 과일이라든지, 어, 또는 우리나라에는 없는 어떤, 어, 열대 지방에서만 자라는 어떤 원목이라든지 이런 것은 우리가 얻을 수 없겠죠. 가구를 만드는 이런 원목 같은 거는 얻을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외국에서 수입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생산 요소가 지역에 따라 분포의 차이를 보이므로 자국에서 얻기 힘든 물건을 다른 나라에서 얻을 수 있다. 이런 것이 어떤 무역의 필요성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자원, 노동, 자본 등과 같은 생산 요소를 얼마나 보유하고 있느냐에 따라 국가 간 경제 여건이 달라질 수 있고, 그 다음에 국제 분업과 무역을 통해서 자국 내에서 생산되지 않거나 부족한 자, 재화와 자원, 기술 서비스 이런 것들, 이런 것까지 외국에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무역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우리가 우리나라에서 모든 걸 얻을 수 있다라고 하더라도 보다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는 것. 다시 말하면은 효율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것. 이런 걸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무역 당사국들이 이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무역이 이루어지는 거겠죠. 다른 나라보다 더 잘 만들 수 있는 물건을 만들어서 팔면 이익이 되기 때문에, 자, 이런 무역의 이익이 발생하기 때문에 무역을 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이 말을 다른 말로 얘기하면 생산 요소의 지역적 분포가 달라 상대적 생산비가 달라지므로 자, 어떤 게 더 유리한, 어, 다 유리하지만 어떤 나라에서 더 유리한 그런 제품이 있을 수 있겠죠. 미국이 더 유리한 제품이 있을 수 있고, 중국이 유리한 제품이 있을 수 있고, 한국이 유리한 제품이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각각 그 유리한 제품들, 상대적으로 더 유리한 제품들을 생산해서 그거를 바꾸면은, 교환을 하면은 각각의 나라에게 많은 이익이 돌아갈 수 있다는 거죠. 바로 이게 무역이 이루어지는 어떤 원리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그래서 각 국가는 요 상대적이라는 말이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상대적. 상대적으로 더 적은 생산 비용으로 생산할 수 있는 비교 우위에 뭐 할까요? 전문적으로 물건을 자기에게 유리한 것을 물건을 생산하는 거. 그렇죠? 특화시키는 거죠. 이렇게 특화하여 생산하면 무역 당사국 모두가 이익이 된다. 이 상대적이라는 말 자체가 바로 요 비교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비교 우위 상품이란 말은 상대적으로 더 유리한 상품, 생산하기가 유리한 상품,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거를 전문적으로 자 이렇게 생산을 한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무역 당사국, 자, 당사국 모두가 이익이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네요. 자, 그 다음에 그래서 이것과 관련돼서 무역 발생 이론을 보면은 자, 여기 보면 절대 우위라는 말이 있고 비교 우위라는 말이 있죠. 비교 우위라는 말이 있는데 절대 우위라는 말은 뭐냐면은 절대적으로 유리하다는 거죠. 뭐가 유리할까요? 그렇죠. 어떤 상품의 생산비가 절대적으로 적은 경우, 생산비가 절대적으로 적은 경우 유리하겠죠. 또는 같은 생산비라면은 더 많은 생산량을 보이는 게 유리하겠죠. 그렇죠? 그럴 때 우리가 그걸 절대 우위에 있다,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절대 우위에 있는 상품의 생산에 특화하여, 자, 한국과 일본이 있으면은 한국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게 하나 있고 미, 일본에게 절대적으로 유리한 게 하나 있으면은 그 절대적으로 유리한 상품을 특화시켜서 서로 교환하게 되면은 한국과 일본이 둘 다 어, 이익이 발생한다는 거죠. 바로 그것이 절대 우위론이 되겠습니다. 절대 우위론. 상품의 생산에 특화하여 교역하면 양국 모두 이익이 발생한다. 이게 절대 우위론이 되겠고, 자, 이 교과서에 있는 다른 교과서에 있는 내용을 잠깐 살펴보면 국제 분업과 무역은 다른 나라보다 더 잘 만들 수 있, 만드는 물건을 팔아 이익을 얻는 데 필요하다. 각 나라가 보유한 이런 여러 가지 차이 때문에 상품이라도 같은 상품이라도 각 나라별로 생산비가 달라지게 되죠. 근데 다른 나라보다 생산비가 적게 드는 상품, 이게 뭘까요? 바로 절대적으로 유리한 거죠. 이런 절대 우위 상품을 만들어서 어, 생산비가 많이 드는 상품은 다른 나라로부터 수입해서 이렇게 하면은 무역 당사자 모두에게 이익이 된다는 거죠. 자, 여기서는 이 절대 우위론에 의하면은 어떤 경우에 무역이 이루어지는 거죠?
바로 절대적으로 유리한 절대 우위 상품이 있는 경우에만 무역이 이루어지는 거죠. 자, 이게 바로 절대 우위론입니다. 한 나라가 어떤 상품을 생산하는 비용이 다른 나라보다 적게 드는 것을 절대 우위라고 하는데, 이런 절대 우위 상품이 각 나라에 존재할 때 그 절대 우위 상품을 교역을 하게 되면은 각 나라에게 어떤 무역의 이익이 발생한다 라고 보는 것이 절대 우위론입니다. 자, 이에 비해서 한 나라가 두 상품 모두의 절대 우위가 있더라도 비교 우위가 있는 상품에 특화한다라고 했는데, 비교 우위라는 것은 뭐냐면은 한 나라에서 생산되는 두 상품 중에서 생산비가 상대적으로 적게 드는 것, 상대적으로 적게 드는 것이 바로 비교 우위죠. 비교 우위. 비교란 말이 상대적이라는 말입니다. 상대적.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한국이 중국과 교역하는데, 한국이 중국과 교역하는데, 자, 티비를 만들고 자동차를 만드는데 둘 다 다 중국보다 어, 생산비가 적게 든다고 하죠. 그러면은 한다고 치면은 한국은 중국에 뭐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티비와 자동차 둘 다 절대 우위에 있는 거죠. 절대 우위에 있는데 절대 우위론에 의하면은 교역이 이루어질까요? 이루어지지 않죠. 한국과 중국 간의 교역이 이루어지지 않겠죠. 그렇지만은 그런 경우에도 그런 경우에도 상대적으로 상, 생산비가 적게 드는 게 있고 많이 드는 게 있겠죠. 예를 들어서 상대적 둘 다 티비와 자동차 둘 다 한국이 유리하지만은 상대적으로 더 적게 드는 것이 티비고, 자, 더 적게 드는 것이 티비라고 하면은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한국은 티비에 비교 우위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중국 입장에서 보면 둘 다 불리하죠. 티비와 자동차 둘 다 불리하다라고 하면은 둘 다 불리하지만은 다시 말하면 절대 열위에 있는 거죠. 중국은. 그렇지만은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덜 불리한 거. 덜 불리한 게 예를 들어서 자동차라고 하면은, 자, 중국은 뭘 생산해내면 된다는 거죠? 바, 바로 상대적으로 덜 불리한 자동차를 생산해서, 자, 중국은 자동차에 특화하고 그 다음에 한국은 티비에 특화해서 서로 교역을 하게 되면은, 그렇게 되면 한국과 중국이 모두 다 무역의 이익이 발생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 바로 비교 우위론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한 나라가 모든 상품을 생산해서 절대 우위를 가질 때에도 국가 간 무역은 필요하다. 비교 우위에 따른 것으로 한 나라가 생산하는 상품의 기회비용이 다른 나라보다 낮은 것을 말한다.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는 메모리 반도체, 섬유, 기술력이 모두 세계적으로 뛰어나지만은 섬유는 우리나라 직접 생산하는 대신 상대적으로 인건비가 싼, 그러니까 어, 중국이나 동남아시아에서 수입하고 대신 좀 더 더 유리한 반도체 분야에 특화를 시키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비교 우위가 있다. 반도체에 비교 우위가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중국은 섬유에 둘 다 불리하지만은 섬유에 비교 우위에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